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죠. 하나님이 6일 동안 천지를 이렇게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우리 사람을 창조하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이렇게 표현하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 지음받은 우리 사람들은요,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은 그런 존재예요. 왜 그럴까요? 왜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이렇게 표현하셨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하나님의 형상은 뭐냐? 하나님의 형상은 하나님을 표현하는 존재예요. 하나님을 담아서 그 하나님에 의해서 그 하나님을 나타내는 이런 그릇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세요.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세요. 하나님은 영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영광 자체예요. 그런데 그 하나님을 하나님의 형상이 아니면은 표현할 수가 없어요. 나타낼 수가 없어요. 태양이 있어요. 태양은 빛을 발합니다. 우리가 볼 수 있는 빛을 광선이라 그래요. 그 광선에는 색깔이 있습니다. 태양의 빛이 발하고 있는데 그 빛 속에는 색깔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그 색을 어떤 물체를 통해서 프리즘을 시켜야만이 그 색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수정을 통해서 프리즘을 시키든가 아니면은 물방울을 통해서 프리즘을 시키면은 그 햇빛 속에 있는 그 색깔을 나타낼 수가 있어요. 자, 물방울을 통해서 프리즘한 게 뭐예요? 무지개잖아요. 무지개 색이 몇 가지죠? 7가지. 여러분, 하나님은 영광 자체예요. 하나님은 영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을 나타낼 수 있는 하나님의 형상인 사람이 없으면은 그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사람은요, 하나님을 그대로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존재입니다. 여러분, 우리 사람은요, 하나님을 그대로 나타낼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을 갖고 있어요. 그런데 마귀가 이것을 훼손시켰잖아요. 선악과를 먹으면 선악을 아는 일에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된다. 선악과를 먹고요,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이런 본성을 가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요, 자기 자신이 하나님처럼 그렇게 삽니다. 그래서 능력자가 되기를 원하고 실력자가 되기를 원하고 많은 것들을 소유하는 소유자가 되기를 원하죠. 스스로 스스로. 이것은요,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그런 본성이죠. 그런데 하나님을 닮아서 하나님을 표현해야 될 하나님의 형상인 사람이 선악과를 먹고 변질되어져서 마귀를 닮아서 그 마귀를 표현하는 이런 존재가 되고 말았잖아요. 여러분, 하나님께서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이렇게 만족하시고 안식하셨던 그 하나님, 원래 하나님이 만드신 그 사람을 잃어버렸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를 이 땅에 보내셔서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은 그 사람을 다시 찾으신 거예요. 이 땅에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라고 하는 사람이 누굴까요? 아담 이후로 그런 사람이 이 세상에 태어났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요, 예수님께서 이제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시죠. 하늘이 열려서 성령이 비둘기 같이 내려서 그에게 임하시고 하늘에서 소리가 납니다. 이는 내 기뻐하는 자요, 내 사랑하는 자다. 여러분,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 표현이 오늘 마태복음 3장 16절 17절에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이렇게 표현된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고 하는 그 사람이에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 보시기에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이런 사람입니다. 왜냐고요? 그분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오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는 아담으로 출생하지 않고 여인으로 출생했어요. 아담의 혈통으로 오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혈통으로 남자 없이 여인을 통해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형상이죠. 그래서 고린도후서 4장 4절에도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고, 골로새서 1장 15절에도요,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래서 그는요, 철저하게 하나님의 형상으로서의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서의 삶은 어떤 삶입니까? 자기가 없는 오직 하나님에 의해서 사는 삶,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의 삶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요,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다. 요한복음 6장 38절에서 그렇게 말씀하셨고, 최후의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이 떨어져 핏방울 같이 기도하시면서 아버지여, 내 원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아버지의 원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나이다. 철저하게 하나님의 소원을 성취하는 그런 기도, 그런 삶을 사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많이 살펴보았잖아요. 예수님은 스스로 말씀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안에 함께하는 아버지가 일러주는 말씀을 전하고, 자기 임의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로 말미암아 살았잖아요. 예수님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셨어요. 자기 소원을 성취하는 삶이 아니라 아버지의 소원을 성취하는 삶이고, 자기의 뜻을 이루는 삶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이런 삶을 사셨어요. 스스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안에 아버지께서 일러주는 말을 하고 철저하게 그는요, 아버지에 의해서 삶을 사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자인 거예요. 그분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인 거예요. 하나님이 원래 지었던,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고 이렇게 만족하셨던 그 사람이 바로 예수입니다. 근데 그 예수가요, 십자가에 달렸을 때는 모든 소유가 그에게서 다 떠나가 버렸어요. 다니면서 기적을 행하셨던 그 소유, 하나님처럼 사역하셨던 그 모든 소유, 12제자 모든 소유, 이 모든 소유가 다 떠나가 버리고 오직 존재로만 십자가에 달린 거예요. 완전 하나님 형상이죠. 그 그릇에 담긴 모든 내용물이 다 떠나가 버리고 오직 빈 그릇. 그래서 사람들이 그를 향해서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십자가에서 한번 뛰어내려 봐라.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뛰어내리지를 못하신 거예요. 왜? 하나님의 형상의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하나님에 의해서 여러분 신적인 그런 일을 했지만은 하나님이 안 하시면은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빈 그릇인 거예요. 여러분, 그런 상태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힌 거예요. 거기에 우리 모두를 포함시킨 거예요. 아담으로 출생한 나의 옛사람을 그에게 포함시켜서 그와 함께 죽어서 없어지게 만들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릴 때 완전히 빈 그릇으로, 물이면은 맹물이고 숫자라면은 영인 그 상태로 우리를 포함한 거예요.
그가 신적인 능력이 있고 그가 신이면은 우리를 포함할 수가 없어요. 그가 십자가에서 뛰어내릴 수 있는 존재라면은 우리를 포함할 수가 없어요. 그는 철저하게 하나님 형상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를 포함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가 더 이상 내려갈 수 없는 곳까지 내려가기 때문에 우리를 포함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는 철저하게 버림을 받았습니다. 그는 매를 맞아서 온몸이 갈기갈기 다 찢어졌습니다. 가시관을 썼습니다. 인간으로서 더 이상 비참해질 수 없는 곳까지 비참해진 거예요. 더 이상 내려갈 수 없는 곳까지 내려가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를 포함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를 포함해서 우리와 함께 십자가에 죽으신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의 부활과 연합시켜서 예수와 함께 새로운 존재로 다시 살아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만들어지고 새로운 피조물이 된 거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십자가에 달려서 뛰어내리지 못하는 그 예수에게 포함되어져서 예수와 함께 죽어서 아담으로 물려받은 우리 옛사람은 없어져 버렸어요. 그의 부활에 연합되어서 그와 함께 새롭게 살아날 때에 부활하신 그 예수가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 자신이 된 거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가 내가 그리스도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요, 십자가에 달린 예수 안에서 구속되어졌습니다. 구속이 뭐예요? 원래의 위치, 원래의 상태, 원래의 존재로 회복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처음 지으셨던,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고 하는 그 사람으로 회복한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십자가에 달린 예수 안에서 원래의 사람으로 회복된 줄로 믿습니다.
아담으로 물려받았던 내가 주인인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그런 본성을 갖고 있는 나는 예수와 함께 죽어서 없어져 버렸습니다. 나는 없어져 버렸습니다. 나는 이제 빈 그릇이 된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 담아서 하나님에 의해서 살 수밖에 없는 빈 그릇이 된 거예요. 여러분, 내 주장도 없어져 버리고 내 소원도 없어져 버리고 내 뜻도 없어져 버렸습니다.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서 우리는 없어져 버린 거예요. 오직 우리는 하나님을 담을 수 있는 빈 그릇으로 이렇게 회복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담아서 하나님에 의해서 살 수 있는, 내 주장이 없어버린, 내 뜻이 없어져 버린, 내가 없어져 버린 이런 존재로 회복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에 의해서 살 수밖에 없는 이런 존재가 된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마귀에 의해서 변질되어졌잖아요. 하나님의 형상이 상실되어졌잖아요. 내가 생겨나서 내 뜻대로, 내 소원대로, 내 어떤 취향대로 이렇게 우리가 살았잖아요. 이런 우리를 예수 안에서 구속을 시켜서 우리를 원래 사람으로 회복시켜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 안에서 구속된 우리들은요, 오직 하나님에 의해서 살 수밖에 없고, 우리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우리 스스로는 아무것도 아닌 이런 존재예요. 우리 모두는 십자가에 달려서 뛰어내리지 못하는 그 예수가 우리 자신이에요. 지금까지 우리는 십자가에서 많이 뛰어내렸습니다. 내 필요에 의해서, 상황에 의해서 수시로 뛰어내리죠. 남이 나를 꼭 찌르면은 반응하잖아요. 이는 십자가에서 뛰어내리는 거예요. 어떤 조건에 의해서, 환경에 의해서 내가 반응하잖아요. 이런 십자가에서 뛰어내리는 겁니다. 내가 있기 때문에 뛰어내리는 거잖아요. 그거 싫으니까. 그죠? 어떤 자매가요, 몸이 너무 아파서 하나님 너무 아픕니다. 내 병을 좀 고쳐주세요. 기도하니까요, 하나님이 음성이 들려서요. 야야, 네가 나를 좀 고쳐다오. 내가 아픈 것이 네가 아픈 것보다 훨씬 더 심하니라.
깨달음이 왔어요. 와, 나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살아야 되는데 나는 십자가에 달려서 뛰어내리지 못하는 그 상태가 내 자신인데 나는 내 자신으로 살았구나. 이런 나를 보실 때 하나님의 마음이 내가 아픈 것보다 더 아프겠구나 깨달음이 왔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픔에 비하면 내 아픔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오직 아무것도 아닌 존재로 십자가에 달려있는 그런 상태로 살겠습니다. 오직 하나님에 의해서 나는 살겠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고 나니까 마음의 천국이 이루어진 거예요. 여러분, 그 천국이 이루어지면은 자기의 모든 고통이 사라지는 거 아니에요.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우리 소원을 이루어주세요. 내 소원을 이루어주세요. 하나님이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뭐라고 말씀하시겠어요? 야야, 네가 내 소원을 좀 이루어다오. 내 소원이 뭔지 아냐? 내가 처음 지었던 그 하나님의 형상, 내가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고 하는 그 형상을 회복하는 거야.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내 소원을 성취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원을 성취하는 사람들입니다. 내 뜻을 이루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이고, 내 의를 나를 나타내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하나님을 나타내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이 되어져서 이런 사람으로 살면은 참 평강입니다. 참 안식입니다. 참 행복입니다. 현재적인 천국의 삶을 사는 삶입니다. 예수가 이것을 위해서 오신 거예요. 하나님의 소원은 바로 이거예요. 모든 인류를 향해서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은혜를 주신 것 얼마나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이것이 우리에게 실제가 되었으니 이것이 더 강건해지기를 하나님 앞에 우리가 늘 갈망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